저희 집에 택배 도착했어요. 택배가 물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얘네들 거의 얘 우리 로미, 로또 얘네들 거예요. 얘네들 거. 거진 얘네들 거예요. 택배가 한번 시키면 이렇게 와요. 이거 우리 물 시켜 먹는 거랑 물 두 박스랑 그 다음에 이렇게 쿠팡에서 저희들은 얘네들 거 시켜서 두 모래 거의 얘들 간식 등등 해서 이렇게 많이 시켜요. 로또야 뭐해? 로또 뭐해? 내려와. 그렇지. 얘네 이 두 녀석들 건데 택배가 여덟 개예요. 여덟 개. 박스 여기 풀면 또 엄청나겠죠? 크기가 장난 아니에요. 다들 놀래요, 놀래. <laughs> 물도 시켜서 왔고 택배 저기 이름이 고경 그러고 인수씨 앞으로 온 것도 있고 고경 앞으로 온 것도 있고 이렇게. 얘는 얌전히 앉아있네요. 웬일로 지 건지 알고 박스 옆에 이렇게. 배송도 로켓 배송으로 했어요. 만약에 오늘 시키면 내일 올 수 있는 걸로 빠른 배송으로. 돈을 그 대신 조금 더 그거 뭐 해야 되는데 그래도 빨리 오게, 올려, 오게 하려고 이렇게 택배를 시켰어요. 로미야, 로미야, 얌전하게. 얘 엉덩이가 하트입니다. 하트죠, 하트. 로미 엉덩이 하트. 우리 로또는 또 뭐가 궁금해서 또 올라가. 얘 또 궁금해서 못 살아요. <laughs> 또 막 올라가요, 올라가. 궁금해서. 뭐, 뭐, 뭐. 로, 로또? 이리 와. 거기에 가지 말고. 박스, 이제 박스 한번 풀어볼게요. 컷할게요. 감사합니다. 로또야.